오늘은 정부에서 긴급하게 발표한 난방비 지원금 60만 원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고자 빠르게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발표한 30만 4천 원 지원금과는 또 다른 내용입니다. 그러니 이번 정보도 꼭 확인하셔서 지원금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요즘 많은 가정에서 이 난방비 폭탄 때문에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요. 정부에서 긴급하게 발표한 난방비 지원금 소식 누가 어떻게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주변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댁에는 난방비가 얼마나 나왔나요? 다들 2배 이상 더 나왔다는 가정들이 참 많은데요. 뉴스에서도 난방비가 2배씩 더 나왔다는 소식을 전하더라고요. 심지어 저희 집도 난방비가 작년 대비 2배나 더 많이 나왔는데요. 난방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도 평소랑 비슷하게만 사용해도 2배씩 요금이 더 나오니까 정말 부담스럽더라고요. 안 그래도 난방비는 참 부담이 되는 돈인데 몇 배씩 더 나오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와중에 정부에서는 난방비 지원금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얼마 전에도 이러한 내용을 발표했었죠. 그래서 제가 해당 내용을 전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한 번 더 지원 정책을 발표한 건데요. 금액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우선 기존에 발표됐던 내용부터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1월 26일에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과 가스요금 할인을 기존의 2배로 확대하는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원래는 15만 2천 원이 지원되는 거였는데 이걸 2배 더 높여서 30만 4천 원으로 지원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가스공사에서도 가스요금 할인폭을 올겨울에 한해 기존 9천 원에서 3만 6천 원인 것을 2배 늘린 18,000원에서 7만 2천 원으로 확대한다고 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형편이 어려운 분들 가운데에서도 특히 일부 계층만 받을 수 있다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사례를 살펴보면 한 원룸에 살고 계시는 기초생활수급자 강모 씨의 지난달 난방비가 20만 원이 나왔다고 해요. 1년 전보다 무려 2배나 오른 요금이라고 하는데요. 매달 받고 있는 기초수급비 58만 원에서 월세랑 난방비까지 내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난달에 발표된 난방비 지원 대책 대상에서는 빠져 있었던 건데요. 왜냐? 1월에 발표한 지원금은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늘리는 게 핵심인데 이 에너지 바우처라는 정책 자체가 기초수급자들 중에서도 세대원의 노인 또는 한부모 또는 소년, 소녀 가장 등이 포함된 경우에만 지급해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65세 이하이면서 부양가족이 없는 이분은 대상에서 제외가 됐었던 거죠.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그런데 다행인 건 정부에서 기존 에너지 바우처 지급 대상이 아닌 분들께도 난방비 지원을 확대하기로 결정했다는 겁니다. 즉 사례 속의 강모 씨도 난방비 지원금 59만 2천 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건데요. 작년 12월부터 올해 3월까지 4개월 동안 지원되는 금액이 총 59만 2천 원이라고 합니다. 지원 대상은 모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인데요. 우선 에너지 바우처를 받지 못하는 차상위 계층에게는 기존 가스요금 할인으로 지원받는 14만 4천 원에 44만 8천 원의 가스요금을 추가로 할인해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를 받지 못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 의료급여형 수급자에게는 기존 가스요금 할인으로 지원받는 28만 8천 원에 30만 4천 원을 추가 할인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주거형 수급자에게는 기존 가스요금 할인 14만 4천 원에 44만 8천 원을 추가로 할인 지원하며 교육형 수급자에게는 기존 가스요금 할인 7만 2천 원에 52만 원을 추가로 할인 지원한다고 합니다. 전국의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작년 기준 약 201만 7천여 가구가 있는데요. 이 중 도시가스 이용 가구가 전체의 83%를 차지하는 걸 고려하면 최대 168만 7천 가구가 난방비 추가 할인 혜택을 볼 것이라고 정부는 추산했습니다. 1월 말에 발표됐던 내용이 기존 에너지 바우처 수급 대상자에게만 해당되어 아쉬움이 좀 많았는데 이번 지원 내용에 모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포함된다고 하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신청은 또 어떻게 할까요? 정부에서는 대상자가 신청 자격 여부나 절차, 방법 등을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국 지자체와 에너지공단이 미신청자에 대해서 문자, 우편, 전화를 통해 신청을 독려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추후 받게 되실 문자, 우편, 전화를 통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더 자세한 내용은 주민센터를 통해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난방비 지원금 약 60만 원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대상자분들께서는 꼭 신청하셔서 해당 지원금 받으시고 추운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